주님, 오늘도 저는 주님 앞에 나옵니다. 세상의 거친 풍파 속에서 지치고 상한 이 영혼을 이끌고 주님 앞에 섭니다. 주님, 제 안에 무거운 짐들을 모두 내려놓고 주님의 평안한 임재 안으로 들어가기를 원합니다. 주님께서 예비하신 이 고요한 자리에서 주님의 음성을 듣기 원합니다. 세상의 소란함을 뒤로하고 주님만을 바라보기를 원합니다. 주님, 세상은 저를 쉬지 않고 요구합니다. 잠시도 멈추지 못하게 합니다. 끝없이 달려가라 재촉합니다. 그 속에서 저는 조금씩 지쳐갔습니다. 보이는 상처도 있지만 보이지 않는 상처들이 더 깊이 제 안에 자리하고 있습니다. 주님, 제가 말하지 못한 아픔들이 있습니다. 드러내지 못한 연약함들이 있습니다. 숨기고 싶었던 무너짐들이 있습니다. 그러나 주님께서는 이 모든 것을 아십니다. 제가 감추려 했던 것까지도 주님께서는 보고 계십니다. 주님, 제 안의 작은 신음까지도 들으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. 제가 입 밖으로 내지 못한 탄식까지도 주님께서는 알고 계십니다. 제 영혼 깊은 곳의 상처들을, 제가 감추려 했던 연약함들을, 제가 외면하고 싶었던 아픔들을 주님께서는 세밀하게 보고 계십니다. 주님, 이렇게 저를 아시는 주님께 감사드립니다. 제 모든 것을 아시면서도 저를 사랑하시는 주님께 감사드립니다. 주님께서는 제 영혼을 어루만지십니다. 거칠게 다그치지 않으시고 조용히 제 곁에 머무르십니다. 주님의 손길은 부드럽습니다. 상한 갈대를 꺾지 않으시고 꺼져가는 심지를 끄지 않으시는 주님의 세밀한 사랑을 느낍니다. 주님께서 제 영혼의 상처를 하나하나 어루만지실 때 저는 조금씩 회복됩니다. 주님의 따스한 손길이 제 안에 얼어붙은 곳들을 녹여주십니다. 주님, 제가 혼자 감당하려 했던 것들이 있습니다. 강한 척 버티려 했던 순간들이 있습니다. 무너지지 않으려 애썼던 시간들이 있습니다. 그러나 주님께서는 제게 말씀하십니다. 혼자 짊어지지 말라고 주님께 맡기라고 말씀하십니다. 주님, 이제 저는 제 무거운 짐들을 주님께 내려놓기 원합니다. 제가 붙들고 있던 것들을 주님께 드립니다. 제가 놓지 못했던 것들을 이제 주님의 손에 맡겨드립니다.
주님의 품 안에서 저는 참된 안식을 경험합니다. 세상은 저를 평가하고 재촉하지만 주님의 품 안에서는 그 어떤 요구도 없습니다. 주님께서는 그저 저를 품어주십니다. 있는 모습 그대로의 저를 받아주십니다. 연약한 모습 그대로의 저를 안아주십니다. 주님, 이 안식이 얼마나 깊은 위로인지 모릅니다. 이 평안이 얼마나 큰 회복인지 모릅니다. 주님께서 제 영혼을 어루만지실 때 제 안에서 무언가가 녹아내립니다. 단단하게 굳어있던 마음이 부드러워집니다. 꽁꽁 얼어붙었던 감정들이 조금씩 풀어집니다. 닫혀있던 마음의 문들이 열립니다. 주님, 주님의 따스한 손길이 제 영혼 깊은 곳까지 닿습니다. 제가 외면하고 싶었던 아픔의 자리까지도 주님께서는 만져주십니다. 제가 두려워했던 상처의 자리까지도 주님께서는 어루만져 주십니다. 주님, 제 안에 쌓인 피로가 있습니다. 반복되는 일상 속에서 지쳐버린 영혼이 있습니다. 누군가에게 보여주어야 하는 모습과 실제 제 안의 연약함 사이에서 힘들어했던 시간들이 있습니다. 강해 보이려 애쓰느라 더 지쳐버린 순간들이 있습니다. 그러나 주님 앞에서 저는 그 무엇도 감추지 않아도 됩니다. 주님께서는 제 모든 것을 아시고도 저를 사랑하십니다. 제 연약함을 아시고도 저를 품어주십니다. 주님께서 제 영혼을 회복시키십니다. 말라버렸던 마음에 생기가 돌아옵니다. 무너져 내렸던 힘이 조금씩 다시 일어납니다. 포기하고 싶었던 소망이 다시 살아납니다. 주님, 이것은 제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. 주님께서 제 안에 새 힘을 부어주시기 때문입니다. 주님께서 제 영혼에 생명을 불어넣어 주시기 때문입니다. 주님께서 제게 새로운 용기를 주시기 때문입니다. 주님, 제가 다시 일어설 수 있는 것은 오직 주님의 은혜입니다. 주님께서 저를 붙들어 주시기에 저는 다시 한 걸음 내디딜 수 있습니다. 주님께서 제게 소망을 주시기에 저는 내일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. 주님께서 제 손을 잡아주시기에 저는 다시 일어날 수 있습니다. 주님, 주님의 위로가 제게 새로운 힘이 됩니다.
주님의 사랑이 제게 새로운 용기가 됩니다. 주님, 제 영혼이 주님 안에서 쉼을 얻습니다. 주님의 평안이 제 안에 임합니다. 세상의 소란함이 멀어지고 주님의 고요한 음성이 들립니다. 주님께서 저를 향해 말씀하십니다. 평안하라고, 두려워하지 말라고, 주님께서 함께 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. 주님의 그 음성이 제 영혼에 깊은 위로가 됩니다. 주님, 제가 걸어가야 할 길이 아직 남아 있습니다. 감당해야 할 일들이 여전히 있습니다. 마주해야 할 순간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. 그러나 이제 저는 압니다. 주님께서 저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, 주님께서 제 영혼을 지켜주신다는 것을 압니다. 주님의 위로가 저와 늘 함께 한다는 것을 믿습니다. 주님께서 제 곁에 계신다는 것을 신뢰합니다. 주님, 주님께서 제게 주신 이 위로를 기억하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. 다시 지칠 때마다 주님의 품으로 나오기를 원합니다. 연약해질 때마다 주님의 손을 붙잡기를 원합니다. 주님께서 제 영혼을 어루만지시는 그 세밀한 사랑을 늘 기억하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. 주님, 주님의 위로가 제 삶의 힘이 됩니다. 주님의 사랑이 제 삶의 소망이 됩니다. 주님, 오늘도 저를 사랑하시고 위로하시는 주님께 감사드립니다. 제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는 주님께 감사드립니다. 제 숨겨진 아픔까지도 아시는 주님께 감사드립니다. 주님의 평안이 제 안에 늘 머물기를 간구합니다. 주님의 위로가 제 삶 가운데 늘 함께 하기를 간구합니다. 지친 영혼을 어루만지시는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